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작가 김신 김스타. 예, 새벽 인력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예, 예, 새벽 인력시장이 어 뭐냐고요? 공단 인력입니다. 공단 인력. 요 우리들의 아버지, 우리들의 예예. 젊은 사람들은 요즘에 직장이 없다고 하는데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새벽 시 새벽에 일어나서 예, 또 우리들의 아버지는 새벽 공기를 마시면서 날씨도 많이 추운데 이렇게 열심히 일하려고 이렇게 예, 예, 인력시장에 나왔습니다. 요, 예, 이름은 뭐냐고요? 예, 공단 인력입니다. 공단 인력. 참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예, 예, 이 사람들은 삶의 애환과 많이 또 이렇게 힘든 점도 있었지만, 예, 예, 지금, 예, 예, 힘든 가운데서도 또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들의 아버지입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이 사람들 중에서도 정말로, 어, 어, 그만큼 옛날에는 또 형편이 더 좋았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뭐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 예예 또 이런 살 예, 이렇게 살다 보면 또 좋은 날도 있을 겁니다. 우리 또 우리들의 아버지 고생하시는데 추운데 고생하시는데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우리들의 아버지 새벽 시, 시간에 고생하시는데 나오셨는데 일하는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박수만 한번 쳐주세요. 박수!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새벽 시간에 일하는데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아, 예, 이곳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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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시장에 일하는 예, 예, 용, 예, 용역, 용역시장인데 사람들이 예, 예, 지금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그렇다고 얼굴을 내비칠 수 없잖아요. 아, 예, 예. 어, 날씨도 많이 추워요.
안녕하세요, 친구.
오, 안녕하세요. 아, 예.
잘 지냈어요?
아, 예. 날씨 춥지요?
아, 아, 같이, 네, 네, 잘 지냈어요.
아, 전에 봤구나. 아, 이란. 이름이 핫산.
아싸. 잘 지냈어요.
아이고, 많이
지금 바빠 죽겠는데 이게.
예.
지금 사람 보면서
네.
삼십 초만. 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요. 어, 날씨가 많이 춥네요. 인력시장에 나왔는데 날씨가 많이 추워요.
아, 다음은 예, 예, 하산 여기 우리나라 저 이란에서 우리나라에 왔는데 예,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예, 우리나라에 오니까 좀 어때요?
네, 네, 네,
날씨도 많이 춥고 이렇게 일하는데 고생 많이 하시는데 어때요?
네, 네.
예, 예, 예?
나는 교회 다녀요. 교회, 교회.
아, 교회 다니세요?
예, 네, 예배, 기도, 예, 예, 이렇게 행복, 행복해요.
아, 예배 다니시는구나. 저도 교회 다니는데, 어, 교회 다니는 이유가 뭐라요, 혹시나?
한국 있어요.
아, 교회 다니면 행복하시고, 예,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저, 그, 가족들이 저, 여기 한국에 사시는가요?
예, 네, 나 지금 이란에도 없어요.
예.
전쟁 있어요.
예?
전쟁 있어요. 아, 이란, 이란.
어디에 있다고요? 아, 이란에 지금 사신다고요, 가족들이?
예, 이백 년 사람 지난주에 죽었어요.
예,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와이프랑, 아, 저, 딸, 도를, 딸 이름은 뭐래?
다 이란 있어요. 딸, 딸, 아, 딸, 야.
딸, 도를, name, 소잔.
소간. 음,
아, 소잔. 한번 이렇게 사진 한번 이렇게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지금 없어요.
지금 없어요.
네, 지금
아, 여, 저, 얼굴까지 보여주기는 좀 힘들지요?
아니요. 난 행복해요. 한국 있어요.
아, 요 카메라로 얼굴 보여줄 수 있어요? 하산?
지금 아니에요.
아, 그러면 요 인터뷰만 하고, 하산, 요 한국에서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돈, 이렇게 늦은 날씨에도 인력시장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고생도 많이 하고, 예, 우리 그러면, 예, 하산, 우리 고생 많으신데 악수 한번 해주, 어, 아니, 악수, 악수, 악수.
예, 네, 네.
어, 악수요, 악수, 악수.
좋아요, 좋아요.
악수. 아, 예, 이래, 예, 한국 나라 와서, 외국 나라 와서 이렇게 고생 많으시는데, 예, 이래, 예, 또 이래, 일도 같이, 예, 일도 이렇게 추운 날씨 나와가지고, 외국 나라 가지고 또 이렇게 돈도 버는데, 아마 핫산은 사랑하는 아내랑 또, 아, 또 딸이랑 아마 또 잘 살 거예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또 열심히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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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기 외국, 외국, 한- 외국에서 또 살으신, 예, 예, 하산이라고 이란이신 분, 이란인데, 이분은 참 열심히 사시고, 참 우리들에게 감동이 되는 또 분입니다. 예, 여러분. 예, 우리 한국 사람도 젊은 사람들 한번 또 열심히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나라에서 돈 나오는 보조금만 받고 이렇게 하는데 직장이 없는 게 아니고 우리들의 아버지, 우리들의 아버지는 예, 직장 많습니다. 지금 일할 때 많아요. 지금 새벽 시간 해가지고 일도 많은데 이 시간에 나오세요. 집에서 놀지 말고 나오면은 돈입니다. 돈이 뭐라요? 돈은 예, 예. 그, 뭐, 하루 일하면 그래도 단돈 얼마라도 벌어가는데 왜 아버지한테 자꾸 용돈 받습니까? 그런 행동 하지 마세요. 이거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많은데요. 우리들 아버지. 아, 예. 아, 예.